안녕하세요. 오늘은 OOP 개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개념은 클래스예요. 클래스는 object의 template이고요. 그리고 데이터 필드와 method 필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제를 보시면요. 여기 car 클래스를 제가 미리 구현을 해놨어요. 보시다시피 여기 model과 year라는 멤버가 있고 get model, set model처럼 function들, method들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클래스예요. 두 번째 개념은 object예요. Object는 클래스의 instance입니다. 예를 보시면요. 여기 your 프로그램이라고 제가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었어요. 프로그램에서 캠리라는 object를 제가 생성합니다. new 키워드를 써가지고 car라는 클래스를 통해 가지고 캠리라는 object를 만듭니다. 이제 이 object는 여러분들 프로, 어, 프로그램에서 메모리에 등재되게 되고 캠리는 이제 object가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set model, set year, 여러분들 클래스에 있었던 이 함수를 통해서 이 object의 값을 입력시킬 수가 있어요. 메모리는 이 값들 전부 다 기억을 하게 되겠죠. 즉, 프로그램에서 직접 돌아가는 건 object예요. 클래스는 이 object를 생성하기 위한 하나의 어, 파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개념은 encapsulation이에요. Encapsulation은 어, 여러분들 그 클래스의 보안을 제공해 주고요. 그리고 다른 개발자들이 이 클래스 안에 있는 멤버와 function을 바꿀 수 없도록 도와줘요. 예를 들어서요. 여기 your 프로그램에서 camry.setModel, camry.setYear 라고 해서 두 개의 함수를 잘 사용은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에서 setModel과 setYear라는 function을 바꿀 수는 없죠. 즉, your 프로그램을 만드는 developer 입장에서는 그 car라는 클래스에 대해서 접근 권한이 없을 때 setModel과 setYear에 대해서 전혀 바꿀 수가 없어요. 이 프로그램에서. 그리고 뭐 멤버들도 바꿀 수가 없는 건 당연하고요. 이게 바로 encapsulation, 캡슐화입니다. 어, 클래스 안에 이 모든 함수들과 멤버를 갖게 함으로써 다른 이것을 활용하는 개발자들이 어, 바꿀 수 없게 어, 해주는 개념이 바로 캡슐화예요. 다음 개념은 inheritance, 상속입니다. 부모 자식 간의 관계라고 보시면 어, 될 것 같고요. 코드의 재사용성을 위해서 어, 존재하는 개념입니다. 즉 우리 아까 car라는 클래스를 봤는데요. 여기 테슬라라는 클래스가 있어요. extends car. 이것은 어, 테슬라는 car라는 클래스를 부모로 갖겠다라는 얘기입니다. 해서 여기 your 프로그램에서 보시면요. 테슬라라는 어, object, 모델 X라는 object를 테슬라 클래스를 통해서 생성을 하게 되고요. 여기 set model과 set year가 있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테슬라 클래스에는 set model과 set year가 없어요. 그런데 your 프로그램에선 전혀 에러가 나지 않습니다. 돌려보면은 에러가 없죠. 왜냐면은 이 테슬라라는 클래스는 car라는 클래스를 부모로 갖고 있기 때문에 부모가 갖고 있는 함수와 멤버들이 이미 이 자식 함수에 있는 거예요. 해서 따로 선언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바로 사용할 수가 있죠. 이게 바로 inheritance, 상속화 개념입니다. 다음 개념은 polymorphism이에요. java에서 polymorphism은 overloading과 overriding으로 표현되고 있어요. 같은 이름인데 다르게 행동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overloading부터 한번 봐볼게요. Overloading은 여기 테슬라 클래스를 볼게요. Print description, print description. 같은 이름의 함수죠. 하나는 함수가 없고 하나는 함수가 있습니다. 같은 함수의 이름인데 서로 다르게 행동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실행 결과를 보셔도 하나는 this is a electric car 하고 다른 것은 this is electric car year twenty seventeen 모델 모델 X, 즉 같은 함수 이름인데 다르게 행동하지요. 이게 바로 overloading입니다. Overriding이란 개념은 같은 함수 이름인데 서로 다른 클래스에서 다르게 활동하는 거예요. 즉 car라는 클래스에 print description이 있죠. 인자가 없습니다. 이것은 this is a car라고 나타나고요. 이 car라는 함수를 parent로 갖고 있는 테슬라라는 함수가 print description 똑같은 함수, 인자도 없는 것 똑같지만은 다르게 행동합니다. 즉 부모 자식 간의 같은 함수 이름인데 서로 다르게 행동하는 것, 이게 바로 overriding입니다. 자, 다음 개념인 abstraction입니다. 어, abstraction 클래스는 어, 가상 클래스라고도 하고요. 가상 클래스에 있는 가상 함수는 그 가상 클래스에서 구현을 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 가상 클래스를 부모로 갖고 있는 자식 클래스는 가상 함수를 그 안에서 구현을 해야 돼요. 즉 여기 음, abstract car라는 제가 가상 클래스를 여기 구현을 해놨어요. abstract car, 어, 자동차는 어, 시동을 켜야 되고 시동을 끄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가상으로 그냥 시동을 켜고 끄는 함수가 있어야 된다 라고 여기서 미리 어, 얘기를 해놨어요. 자, 이제 abstract car라는 어, 가상 클래스를 부모로 갖는 가스카라는 어, 클래스를 보도록 하죠. 자, 이 abstract car라는 것을 어, 부모로 갖고 있기 때문에 start와 stop을 구현을 꼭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건 가스카이기 때문에 엔진을 켤 때 start gas engine, 그리고 엔진을 끌 때 stop gas engine이 되겠죠. 여기 테슬라 버전 이라는 녀석도 있습니다. 이 녀석도 abstract car라는 녀석을 부모로 갖고 있네요. 그래서 start와 stop을 구현해야 됩니다. 테슬라는 전기차이기 때문에 어, 엔진을 켤 때 start electric engine이고요. 그리고 엔진을 끌 때 stop electric engine이 되겠습니다. 언제 이런 것들이 필요할까요? 여러분들이 아키텍처라고 한번 해보세요. 하면은 여러분들은 컨셉들만 구현을 하지 실제 개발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개발자들이 당신의 그 컨셉을 따라주길 바라지요. 이럴 때 이렇게 가상 클래스를 구현함으로써 개발자들이 직접 구현을 할 수 있게 어, 해주는 거예요. 이게 일을 할 때 보시면은 어, 그렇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음, 뭐 핸드폰 같은 경우에도 핸드폰에 뭐 당연히 전화하는 기능이 있지요. 요즘에는 애플리케이션들이 많지요. 하지만은 뭐 안드로이드는 안드로이드만의 방식이 있고 애플은 애플의 방식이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단순히 뭔가 컨셉만 주어주고 실제적으로 안드로이드와 애플이 그것을 구현할 수 있게 기회를 주는 것이 바로 가상 클래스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오오피의 하나의 개념입니다. 아, 모든 개념을 설명했네요. 감사합니다.